좋은 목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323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23장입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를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오늘 말씀 사도행전 20장 13절에서 24절까지입니다.
우리는 앞서 배를 타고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려고 그리로 가니 이는 바울이 걸어서 가고자 하여 그렇게 정하여 준 것이라. 바울이 앗소에서 우리를 만나니 우리가 배에 태우고 미둘레네로 가서 거기서 떠나 이튿날 기오 앞에 오고 그 이튿날 사모에 들르고 또 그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바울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가기로 작정하였으니 이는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감이르라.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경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복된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심령 가운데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태풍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또 이 태풍이 이 한반도에 또 많은 피해를 주지 않고 잘 지나갈 수 있도록 또 함께 기도하고 또 여러분의 자리에서도 안전을 유의하시며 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삶에서 우리가 수고하며 뿌린 대로 거두는 삶을 사는 것은 참 복된 인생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수고하고 뿌린 대로 우리 삶에 우리가 기대하는 또 예상하는 그 시간 프레임 안에서 열매가 맺어진다면 참 우리 마음이 흐뭇하고 또 힘을 얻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시간대가 넘어가게 되면 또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 삶의 열매가 그렇게 맺혀지지 않는 때, 그때에도 우리가 믿음의 길을 꿋꿋하게 걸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참 이것이 말은 쉬운데 실제 삶의 자리에서 그것을 이어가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사명자의 인내, 사명자가 걸어갈 그 삶의 중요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큐티의 제목을 한번 보실까요? 사명자의 인내와 생명을 다하는 헌신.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위해 그는 최선을 다해 애쓰고 수고합니다. 그리고 가는 곳마다 회심하며 주 앞에 돌아오는 영혼들도 있었지만 또 그의 복음을 전함에 반대하고 대적하는 사람들로 큰 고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한결같은 믿음의 길을 지켜나갑니다. 이 믿음의 길을 지켜나갈 수 있었던 이 사도 바울의 중심의 고백, 또 그와 함께 했던 사람들이 사도 바울에게 어떤 힘이 되었는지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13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서두릅니다. 이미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고린도 교회 및 몇몇 교회들이 함께 후원한 그 후원금을 가지고 지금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하고 위로하고 또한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가야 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들 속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세워놓았던 교회들을 돌보며 또한 그 가운데 지도자들과 함께 마음에 자신의 생각들을 나누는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우리 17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합니다. 교회 장로들은 그 에베소 교회에 있어서 리더격에 있는 사람들이죠. 또 사도 바울의 그 사역과 사도 바울의 중심을 잘 알고 또 사도 바울의 원하는 대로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함께 사역의 길을 걸어갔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길을 끝까지 완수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선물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우리의 중심과 또 우리의 삶의 모든 걸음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진정한 믿음의 친구요, 믿음의 동역자들입니다. 우리는 사실 자신의 마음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기를 원하지만 그 마음을 온전히 나눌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 마음이 나누어질 때 또한 그 마음이 나누어짐으로 힘을 얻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종종 있게 되죠. 이 사도 바울에게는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진솔하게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을 붙여주셨습니다. 바로 에베소 장로들이 그러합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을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18절 말씀인데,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다른 사람은 몰라도 이 사도 바울이 진심으로 사역했던 그 중심을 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 또 신실한 사람들은 알 것입니다.
우리가 삶에 당장 어떤 열매 결실이 맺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과정 속에 걸어가고 있는 모습, 그것을 인정해주고 알고 지지해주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귀하고 복된지 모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심정을 이어서 고백합니다. 우리 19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사도 바울의 사역에 있어서 그가 마음의 심정적으로 가지고 있던 개인적인 감정들을 토로하고 있는데, 먼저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사도 바울이 그 사역을 얼마나 참 힘들게 감당해 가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겉으로는 강해 보이고 담대해 보이고 어떤 핍박과 환난에서도 굴하지 않고 끝까지 걸어가는 바울이었지만 그의 내면은 겸손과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야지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주의 길을 걸어갈 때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있는 한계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넘어가게 될 때, 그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붙들어 주셔야지만 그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우리가 찬양했는데 3절 가사를 한번 보면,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 가사 우리는 그냥 부르지만 실제로 삶의 자리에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많은 신앙의 삶에 있어서 우리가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존귀 영광 모든 권세는 주님과 함께 내가 누리기를 원하고 멸시천대 십자가는 주님이 대신 져주십시오. 이런 마음들이 참 우리에게 많지 않습니까? 모든 존귀 영광은 주님 한 분이 받으시고 그에 따르는 멸시천대는 내가 받겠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그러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그는 눈물과 겸손으로 그 길을 걸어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우리 계속해서 19절 말씀을 보면 유대인의 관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자신이 시험 당할 이유가 없는데 유대인의 관계로 당한 시험, 이것을 인내로 참고 주를 섬긴 것, 이것이 사도 바울이 걸어왔던 믿음의 중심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사명자로서 인내할 수 있었던 그런 비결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에게도 우리가 주를 섬기며 주를 위하여 헌신해 나갈 때 때로 우리 안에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 우리는 사도 바울처럼 겸손과 눈물로 그 길을 걸어가야 될 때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서 인내하며 주를 섬기는 그런 은혜 자리에 서 있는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이 일을 그는 결코 후회하지 않습니다. 주를 섬기는 그 일에 그는 최선의 힘을 다합니다. 뿐만 아니라 20절 말씀을 보면 유익한 것은 그에게 붙여주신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전하고 양육하고 기르고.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은 자신이 할 수 있는 120%의 그 에너지를 다 쏟아서 주의 일을 감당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데 그 예루살렘에서 당할 그 일조차도 좋은 전망이 그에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 22절 이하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지금 예루살렘에 가서 환호받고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하는 그런 자리가 아니라 그 성에서 그는, 우리 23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한다. 여러분, 이것을 모르면 또 기대하며 갈 수 있겠지만 성령께서 그 가운데 알려주시는데 그 길을 굳굳이 걸어가는 것이 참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이 성령께서 그를 이끌어서 이 길을 걸어가는데 그가 어떻게 이 길을 걸어가야 되는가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24절 말씀입니다. 오늘 제가 우리 단톡방에 올릴 말씀이기도 한데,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사도 바울이 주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자신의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그 길을 걸어간다. 우리는 흔히 이런 사도 바울의 고백을 보며 이것은 특정한 소수의 사람, 특별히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만 고백해야 될 내용이고, 나는 이 정도까지는 못 가. 나는 이 정도까지 가기에는 내 신앙이 너무 어려. 그리고 이 자리에 들어가지 않기를 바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할 때 신앙생활의 모습을 우리가 엄밀하게 따져보면 사실 우리가 양다리를 거치며 신앙생활을 할 때가 참 많거든요. 우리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지만 우리의 마음은 주님을 위해서도 한 다리, 또 세상에서 내가 살아가는 것도 한 다리, 그래서 이 안에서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필요에 따라서 또 그리고 내 이익을 따라서 움직여 갈 때가 참 얼마나 많습니까? 주를 위하여 일심으로 헌신하는 그 모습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신앙 안에 깊게 들어가는 것 그 좋지 않은 일이야. 그냥 적당히 얕은 물가에서 그냥 신앙생활을 해도 돼.
어떤 의미에서 그게 세상적으로는 지혜로워 보일지 모르겠지만 주님의 은혜 아래 들어가게 되면, 주께서 주신 그 사명을 깨닫게 되면 오늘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 길을 걸어갔을 때 그는 그를 통해서 복음이 온 세계에 전해지고 2000년이 지난 지금 온 세계의 기독교가 이렇게 되어지고 앞으로 되어질 것을 그가 바라보고 또 확신할 수 있었으면 사실 이 길이 그에게는 큰 기쁨의 길이었겠죠. 그런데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의 길만을 붙들고 갔을 때 하나님께서 앞으로 그걸 하실 놀라운 일들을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루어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당장 눈에 보이는 결실들이 없을 때 실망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헌신하게 되면 그 헌신은 결코 하나님 앞에서 헛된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루어 내십니다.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가 주변에 또 역사적으로 보면 당대에 자신이 뿌린 대로 많은 것을 거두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자신의 당대에는 큰 빛을 보지 못하다가 사후에 큰 빛을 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런 화가 가운데 고흐 잘 아실 것입니다. 이 고흐가 살아있을 때 그는 늘 경제적으로도 허덕였습니다. 수많은 그림을 그렸지만 그의 그림의 가치를 인정해주고 또 그것을 돈으로 사는 사람이 별로 없었습니다. 지금 고흐 그림 같은 경우는 비싼 거는 막 1,000억대가 넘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비싼 고액에 팔리지만 당시 고흐가 그림을 그리고 팔려고 했을 때 아무도 그 가치를 인정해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고흐 그림 같은 것을 보게 되면 특히 자기 자화상을 그린 그런 그림들이 많습니다. 왜 그렇게 했느냐? 이유는 모델을 살 돈이 없어서 모델비를 주어야 되니까. 자신의 당대에는 자신의 상황 속에서는 그렇게 힘든 시간들을 보내었던 것이에요. 근데 고흐가 나중에 죽고 나서 자신의 그림이 그렇게 될 줄 어떻게 알았습니까? 나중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 고흐의 그림을 사랑하게 될 줄 어떻게 알았습니까? 그래서 프랑스의 아르 지방에 가면 이 고흐가 머물렀던 그 지역에 이 고흐의 발자취들을 여러 가지 따라가면서 볼 수 있도록 하고, 또 거기에 미디어 아트로 이 고흐의 그림들을 전시하고, 우리나라에도 보면 아르떼 뮤지엄에 가게 되면 그런 여러 가지 그림들을 영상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요. 비단 고흐만 그렇게 했습니까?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 그런 인생을 살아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역사로 지나가서 보면 참 그 사람의 인생은 빛나는 인생이었다. 역사적으로 인류에 큰 기여를 한 사람이었다. 그렇게 생각하면 만약에 내 인생도 나중에 어떻게 기억될 수 있을 것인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실 수 있을 것인가?
사도 바울이 끝까지 믿음의 길, 사명의 길을 완수할 수 있었던 것은 지금 당장은 어렵고 힘들고 핍박이 있지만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주의 교회가 든든하게 서가고 전 세계 복음이 전하는 그 기본 초석을 하나님께서 이 바울을 통해 이루어 가시는 그 축복, 이것이 이 사도 바울에게는 실제적으로는 그가 보이지 않았지만 주께서 주신 사명 안에 그가 최선을 다할 때 그 일을 이루어간 것이 아닙니까? 실제로 성경의 말씀들을 보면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을 보내셨습니다. 12 제자들이 그 예수님 옆에서 3년 동안 배웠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그 제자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사역의 현장을 감당했지만 실질적으로 이 복음이 온 세계 땅끝까지 전해질 수 있는 결정적인 그 역할은 사도 바울이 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런 일을 이루어내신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도 바울은 자신이 주의 복음을 위해서 생명을 아끼지 않는 그 일이 정말 가치 있는 일이었습니다. 소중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런 은혜를 부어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역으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 안에 내가 주께 받은 사명을 내가 깨닫는다. 그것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내가 붙들고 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주신 사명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겨진 사명이 어떤 것인지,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달랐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 복음을 전하기 위해 자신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하게 여기지 않는 이 귀한 그 사도 바울의 헌신, 오늘 우리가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통해 주님 앞에, 주님, 나에게 주신 그 주님의 사명을 내가 더 깊게 깨닫고 또한 그 길을 위해 내가 주 은혜 가운데서 최선으로 달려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적당히 아니라 정말 주님 앞에 이 사도 바울처럼 주를 위하여 내 모든 것을 헌신하며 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결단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할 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의 삶을 통해 여러분의 가정이나 만나는 사람이나 우리 교회, 주은혜교회 공동체 가운데 주께서 가면 갈수록 놀라운 은혜에 그리고 복음의 열매가 맺어지는 축복이 여러분을 통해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사도 바울은 주의 복음을 위하여 자신의 생명조차 아끼지 않는 그 헌신을 통해 그를 통해 일하신 성령님의 역사로 복음이 온 세계에 전하여지며 또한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전하여지는 이 축복의 놀라운 복음의 역사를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 한 분 한 분들에게 은혜를 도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영적 눈을 띄워 주셔서 우리의 삶의 자리가 지금 현재만 머물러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해 일하실 하나님의 그 크신 섭리를 깨닫게 하여 주셔서 그 가운데 우리에게 맡기신 귀한 사명의 자리, 사명의 일이 우리에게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그럼에도 주님 앞에 끝까지 완수할 수 있는 헌신의 결단으로 우리 온 사랑하는 성도들이 감당하는 축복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삶의 자리자리마다 날마다 주께서 각자의 자리에서 부르신 주님의 그 부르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헌신케 하여 주시며 또한 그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삶의 자리에 풍성한 복음의 열매를 맺어가는 귀하고 축복된 삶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청소년 아이들 내일부터 1박 2일간 수련회가 진행됩니다. 하나님, 모든 수련회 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가던 길 오는 길 안전 지켜주시고 그 1박 2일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 자녀들의 10년 가운데 믿음의 아름다운 씨앗이 뿌려져 그들의 일평생 그 믿음 안에서 주님의 손에 붙들림 받은 귀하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하는 권목사님, 또 헌신하시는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또한 온 성도들이 이를 위해 기도하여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 어린 세대 자녀들이 정말 어릴 때부터 믿음 안에서 견고하게 세워져 이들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존귀하게 쓰임받는 귀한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의 터전들을 지켜주시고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 주께서 이루실 그 일을 깨달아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거룩한 삶 살게 하여 주시고 모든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주를 위하여 우리가 기꺼이 힘듦과 어려움을 감내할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로 우리 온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태풍이 또 지나가고 예상되고 있어 여러 가지 피해도 우려되지만 하나님, 요 시간들을 잘 지나가게 하여 주시고 여러 가지 위기 상황에 대처들이 잘 되어서 이것을 통해서 큰 어려움을 겪는 자들이 많지 않게 하여 주시며 또한 우리의 관심과 또 우리의 사랑의 마음이 주변을 늘 돌아보며 챙기며 하는 넉넉한 마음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하루 삶 주님께서 우리 온 사랑하는 성도들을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